인랜드 ANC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나를 살피고 말씀으로 주위를 돌아보며 말씀 따라 함께 걸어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3월 25일입니다. 뭐 금요일이네요. 사순절 지금 지나고 있는데 예수님이 이제 고난을 받은 그 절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고난 받으신 이제 사순절 그 기간을 들어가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의 삶을 살펴보면서 우리 주님께서 고난의 길을 걸어간 그 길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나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은혜가 넘치고 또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가지고 또 오늘도 힘있고 넉넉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십자가의 뒤에 가려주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3월 25일 생명의 삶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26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며 작은 산들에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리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구레네 시몬의 십자가입니다. 구레네 시몬의 십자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마지막 가신 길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등장합니다. 누가는 첫 번째로 구레네 시몬을 기록했습니다. 구레네 시몬은 길을 가던 중에 그냥 난데없이 십자가를 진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의 27절을 보면은 십자가를 지고 가는 행렬 뒤에 이제 또 막 가슴을 치면서 슬피 우는 그 여인들의 무리가 이렇게 따라옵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종착지가 사형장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지만은 그런 어떤 그 위험을 감수하고 끝까지 따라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가능한 일이죠. 예. 그런가 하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무리도 있었지만은 이 죽음의 자리, 예수님의 죽음의 자리까지 따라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가끔 이렇게 우리 교회에서 이제 외롭게 혼자 이렇게 사역하는 성도들을 볼 때가 있어요. 그러면요, 좀 마음이 이렇게 좀 안쓰러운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이렇게 홀로 외롭게 이렇게 섬기지 않게 하신다는 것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혼자 사역도 하고 때로는 혼자 뭔가를 외롭게 한다고 생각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은요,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또 이건 나 홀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나 홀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예. 그러나 그 옆에는 언제나 그런 분들과 같이 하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사역을 할 때 그런 마음이 들 때, 아, 하나님께서 또 예비하신 사람들을 보내준다, 그런 생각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는 그 고통 중에서도 따라오잖아요. 그 여인들이 막 지금 울먹이면서 따라오는 여인들을 보시고 뭐라고 하십니까? 울지 말라, 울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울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 굉장히 고통 중에 했어요. 채찍에 맞으셨어요. 십자가를 정말 질 수 없는 그런 몸이셨지만은, 고통 중이셨지만은 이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당신의 고통보다도 이 땅에서 고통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생각하셨어요. 요한복음에 잘 나타나는데 요한복음의 10장 11절을 보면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지는 마지막 순간까지 선한 목자셨어요. 선한 목자. 29절 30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곧 예루살렘에 임할 그 엄청난 심판을 이렇게 바라보세요. 심판을 <coughs> 예견하시면서 사람들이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을 할 정도로 그 극심한 환난을 예언하십니다. 이 예언은 그대로 이루어져서 예루살렘은 로마군의 무참히 짓밟혔습니다. <coughs> AD 70년에 로마가 예루살렘을 함락했습니다. 그때 로마군은 많은 유대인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요세푸스의 그 유대 전쟁기라는 그 자료가 있는데 거기를 보면은 십자가를 하도 많이 만들어 갖고 십자가를 놓을 자리가 부족했을 정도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을 십자가에 막 그렇게 못 박은 거예요. 그때 로마군은 정말 그 아주 유대인들에 대한 그 참상이 아주 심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해 울지 말고 그걸 내다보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환난 날에 죽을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이때 예수님의 말씀을 믿은 사람들은 미리 예루살렘을 피했다고 합니다. 사료에 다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들이 실패한 예수를 따르는 어리석은 사람같이 보였지만요. 그렇죠? 그렇지만은 누구보다도 지혜로운 사람들이에요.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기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대로 믿고 따랐기 때문이라는 거죠. 바로 그런 사람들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32절에 보면은 두 행악자가 나오죠. 이들도 우연히 삶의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만난 자들이에요. 뭐 자기들의 잘못으로 십자가형을 받았지만은 삶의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만나는 복을 받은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죽음 이후에 다른 삶의 이야기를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사람들은 모두 다 각자 어떤 다른 모습의 삶을 살아가요. 예. 그러나 죽음이란 자리, 모두 다 죽죠. 모두 다 죽습니다. 예. 이 죽음이란 자리, 그 한 지점에서 만나는 거예요. 뭐가 중요하냐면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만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운명이 너무나 다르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인생에서 어느 자리에서 어떻게 만났든지 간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행운아라고 할 수 있어요. 복받은 사람이에요. 어떤 자리에서 만났든 어떻게 만났든지 간에 예수님을 만났다. 예수님을 믿었다. 예수님을 영접했다. 그런 사람들은 정말 복받은 자들입니다. 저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이 길에서 만난 사람들 중에서 정말 운이 좋은 사람으로 이 구레네, 첫 절에 나오죠. 26절. 이 구레네 사람 시몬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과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구레네 시몬은 예수님과는 상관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 인생에서. 이 누가 말고 이 마가는 구레네 시몬이 이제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을 좀 더 잘 묘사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15장 21절을 보면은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구레네 시몬은 그냥 그저 그 유월절, 이때가 유월절 때이기 때문에 유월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먼 곳, 즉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입니다. 우연히 그곳을 지나다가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된 사람이죠. 여러분, 이 십자가를 질 때 뭐 기도도 하고 뭐 이렇게 심사숙고하고 지기도 하지만요, 많은 경우에 주님은 지금도 이런 방식으로 우리를 십자가 밑으로 부르십니다. 이런 방식으로 십자가를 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하고 계신 사역이나 여러분의 일, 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굉장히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인격적인 분이시지만은 때로는 나의 동의 없이 십자가로 부르세요.
하나님의 그러니까 주권적인 역사죠. 하나님의 섭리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십자가를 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은 어떤 경우에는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진 것처럼 어느 날 갑자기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결과 구레네 시몬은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짊어지셨잖아요. 십자가 통해서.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을 위한 그 고난의 길을 가실 때 그 순간, 가장 정말 크라이막스 그 순간을 가장 가까이서 본 사람 중에 하나가 된 거예요. 골고다 언덕이라고 하죠. 골고다 언덕까지 가는 길을 보통 비아돌로로사라고 합니다. 비아돌로로사. 이건 보통 슬픔의 길, 그것도 비탄의 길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약 길이가 한 1.5km 정도 되는데 이 구레네 시몬이 한 1km 정도를 십자가 지고 갔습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구레네 시몬과 예수님 사이에 아무런 교감이 없었을까요? 교감이 있었을 거예요. 어떤 교감이 있지 않았겠어요? 그 극심한 육체적인 고통 속에서 고난을 함께하는 사람들끼리만 나눌 수 있는 특별한 감정이 있었을 거예요. 특별한 정서가 있었다는 거죠. 핏물이 얼굴에서 막 흘러내리고 고통으로 이렇게 일그러진 예수님의 얼굴이지만 구레나 시몬은 자신을 향한 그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정말 알 수 없는 신비한 위안을 얻었을 것입니다. 군인들에 의해서 강제로 십자가는 지었지만 고통당하는 예수님의 그 거룩한 얼굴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았을 거예요. 그렇겠죠. 예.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수고를 하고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을 때 우리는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묵상하면서 여러분 스스로 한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은 어떻게 주님과 함께 그 고난에 참여하고 있나요? 지금 우리가 사순절 고난, 이 고난의 시기를 지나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 십자가를 지고 계신가요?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우리는 인류를 구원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일, 주님의 사역에는 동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수님은 십자가 아래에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세요. 그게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교회 사역을 할 때 때로는 힘이 들어요. 그렇죠? 예, 힘들 때가 있어요. 또 그냥 내려놓고 싶을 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사역을 하는 것은요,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사역을 어떻게, 너 어떻게 하게 되었니? 그런 거 묻지 않으십니다. 이 구레네 시몬처럼 억지로 하든 또 할 수 없어서 하든지 누구의 권유에서 하든 교회를 위해서 흘린 한 방울의 그 땀, 그 정성, 교회를 위해서 또 기도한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간절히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 시간, 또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내 시간을 들여서 또 어떤 재물을 들여서 이렇게 노력한 헌신, 교회를 위한 모든 헌신을 우리 예수님이 기억하십니다. 교회를 위해서 드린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드린 어떤 작은 정성과 사랑을, 그게 정말 대단하지 않다 하더라도 그 마음을 하나님 받으세요. 그 사랑과 정성을 주님은 절대로 가볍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막 그러지 않습니까? 이걸 같이 합시다. 그러면서 이렇게 권유하죠. 이 권유를 뿌리치지 못해서 그 사람과 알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뿌리치지 못해 드린 그 봉사도 그게 자기 만족이 아닌 한, 여러분 자기 만족으로 사역하는 거는 주님이 받지 않으세요. 자기 만족이 아닌 한 다른 사람의 유익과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한 것이라며 우리 주님은요 기쁘게 받으세요. 사랑하는 온누리 가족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연세가 어떻게 되셨든 그런 거에 상관없이 내가 예수님과 이제 좀 가까이 동행하기를 원하신다면은요, 예수님을 위해 일하십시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일하십시오. 시간을 내야 돼요. 다른 시간 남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시간을 내야 됩니다. 다른 거를 포기하면서 예수님을 위해 고난도 기꺼이 받으십시오. 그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들입니다. 바울이 로마서 16장 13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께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주님은 함께 십자가를 진 구레네 시몬의 가정을 기억하셨어요. 그리고 그 가정을 축복하셨습니다. 그 자녀 알렉산더 루포와 루포를 축복하셨고, 지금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시몬, 이 구레네 시몬의 아내를 바울이 어머니라고 부를 정도로 그렇게 축복하셨어요. 우리가 꼭 축복을 받기 위해서 함께 십자가를 지는 건 아니지만은 우리 주님은 그런 마음에 역사하십니다. 구레네 시몬의 십자가 속에서 나의 십자가를 한번 오늘 아침에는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십자가는 무엇인가? 주님과 가까이 동행하고 싶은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구레네 시몬을 통해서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십자가를 지고 나와 함께 가자. 오늘도 주님과 정말 동행하시는 복이 우리 인랜드 온누리교회 모든 권속 가운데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삶에, 우리 교회에 이런 축복이 풍성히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그 가는 그 길에, 그 골고다의 길에 많은 사람들이 동행했습니다. 울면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른 여인들이 있었고, 또 구레네 시몬과 같은 그렇게 갑자기 십자가를 지게 된 사람도 있었고, 여전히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히라는 그런 무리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끝까지 선한 목자로 십자가를 질 때까지 그들을 사랑하시고 십자가를 같이 지는 구레네 시몬과 깊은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그 구레네 시몬의 십자가를 지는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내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라면은 나의 삶 속에서 어떻게 주님과 가까이 동행할까를 다시 한번 이렇게 묵상해보고 또 그 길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그런 마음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온누리 가족, 모든 가족, 오늘도 정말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십자가를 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복된 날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축복을 받는 정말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귀하고 아름다운 성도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두 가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떤 자리에서든 어떤 시간이든 예수님을 만나는 복을 부어달라고. 여러분, 예수님을 정말 만나야지 인생이 변합니다. 그래야 그 믿음이 발휘가 됩니다.
믿음은 요즘 우리가 야고보서 우리가 같이 말씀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삶에서 그대로 나와야 돼요. 우리의 마음이 있다면은, 가슴에 있다면은 그것이 우리의 행동으로 나와야 됩니다. 어떤 자리에든 예수님을 만나는 복을 부어주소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의 일에 참여하는, 주의 일에 함께하는 온누리 가족이 되게 하소서. 관심이 있으면은 교회에 여러 가지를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아, 저건 내가 할 일이구나, 저거는 내가 지금 기도해야 될 일이구나, 내가 헌신해야 될 일이구나, 그렇게 하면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고난도 기꺼이 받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우리 그렇게 한번 기도하고, 이 고난 주간 이제 곧 다가오는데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주님 저와 함께 같이 고난을 지게 짊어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한번 기도합시다. 우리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두 번째는 우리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그동안 김진삼 목사님이 한 10년 동안 사역을 했어요. 아주 잘하셨고 또 좋은 교회로 또 하나님이 또 풀타임으로 그쪽에 또 이렇게 가기로 되었습니다. 서운하지만은 또 주님이 뜻인 줄 믿습니다. 또 우리 교회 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정말 주님이 예비하신 신실한 목회자를 보내달라고 그렇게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온라인 예배와 행정사무를 섬길 준비된 사역자를 주여 보내주시옵소서. 정확한 시간에 보내주시옵소서. 함께 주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갈 예비된 일꾼을 보내달라고 우리 온 온누리 가족이 합심으로 기도해서 사역에 어려움이 없고 정말 더 든든하게 세워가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새로운 주님이 예비된 신실한 또 그렇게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목회자를 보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